제가 꿈꾸는 판타지요? 당신과 내가 크리스마스 때 함께하는 거예요. 투썸 플레이스.
눈비가 내리는 궂은 휴일이었지만 오늘도 소파 주한미군 지위협정 개정을 요구하는 시위는 계속됐습니다. 추모시 낭송, 항의 경적 울리기 등 시위 방법도 갈수록 다양해지고 있습니다. 유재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시인들은 시로 미군 궤도 차량에 숨진 두 여중생을 추모했습니다.
이제 한숨 푹 자렴. 이곳 사정은 궁금해하지 말고 이불 꼭꼭 여미고 자렴.
지켜보던 시민들의 눈가엔 눈물이 어리고 시인들은 더 힘주어 외칩니다.
대한민국에서 죄를 지었으면 대한민국의 법정에 서게 하라. 짐승들아, 짐승들아.
자동차 인터넷 동호회 회원들은 자신들의 차를 몰고 나왔습니다.